<laughs> 아, 뭐 하는 거야 여기 안에서. <laughs> 간다 간다. 거기 있어?
안 보여?
콜라. 거기서 뭐해? 거기 좋아?
나도 어릴 때 이런 거 텐트놀이 다 했지.
응. 근데 이거 말랐나?
동굴놀이. 말랐지. 어렸을 때 막 책상에다가 이런 거 많이 안 했어?
했지. 책상 밑에다가. 콜라, 아빠가 아지트 만들어준대. 어? 올라가고 싶대. 어디 갔어?
콜라 일로 와봐.
이미 들어갔나 봐. <laughs> 아, 여기 있다.
<laughs>
<laughs> 좋대, 좋대.
역시 캠핑. 콜라 텐트 하나 사줄까?
콜라 텐트? 그래?
강아지 텐트 있던데.
오, 좋다. 콜라 빨리 여기 와봐. 좋다. 아, 아늑한데?
하지만 치워야 됩니다.
치우지 마.
나와 나와. 나오세요.
아, 콜라, 빨리, 콜라 빨리 다시 들어와. 콜라 빨리, 콜라, 콜라 빨리 여기 들어와. 여기 앉아. 엄마랑 같이 여기 있자. 콜라 아빠 이거 정리한대. 또 왜 그래?
나와, 이거 잠글 거야.
<laughs> 진짜 왜 이렇게 꿀렁꿀렁거려? <laughs> 왜 이렇게 꿀렁꿀렁거리냐고.
어?
그냥 덮어버리면 어떡해.
난 나오라고 기회를 줬어. 잠가.
아, 뭐 하는 거야 여기 안에서. <laughs> 지금 좀 열받았는데?
열받았어?
어. 아니 진짜 웃긴 게 모서리 쪽으로 다 다니고 있어.
여기.
간다 간다.
<laughs>
콜라. <laughs> 근데 되게 뽀송해졌는데?
정전기 엄청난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얼굴이 왜 저래?
요람, 요람.
요람이야?